안녕하십니까. 네, 칼 마스터이고 오늘은 이 맨에스트라는 박하맛 그 사탕을 먹어볼 텐데요.
전 여기서 마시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그럼 안녕.
이게 유통기한이 이천십육 년 유월 팔 일이라고 써있네요. 네, 한번 뜯어서 먹어보겠습니다.
다 먹지 마.
음, 네, 이렇게 돼 있네요. 이렇게 돼 있고. 자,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한번 먹어볼게요. 박하맛. 이게 좀 구하기 어려운 사탕이라는데, 이건 미국에 잘 파는 사탕이야. 이게 얼마냐면, 이거 얼마예요?
어, 어, 칠천 원.
칠천 원이래요. 비싸죠. 이게 왜 박하맛이냐면 몸에 좋은 그런 사탕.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코가 쑥쑥 막 흐르네요. 네. 일단 박하맛이 굉장히 많이 나고 코가 막 들어와요. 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뿅!